안녕하세요. 서하율다육입니다. 오늘은 분갈이를 한번 해보려고 해요. 일요일 날씨가 굉장히 꾸물꾸물하고 오늘 비 소식이 있죠. 오후에 저희 지역에는 비가 내일까지 와요. 오전에 캠핑장 잠깐 갔다 왔다가 오후에는 분갈이를 한번 해보려고 집에서 영상을 켜봤어요. 음, 분갈이는 페리도, 페리도트를 한번 해볼고, 페리도트하고 질리언금하고 줄리아나하고 세 가지를 한번 해보려고요. 페리도트를 두 포트 이거 합식을 하려고 그러는데 어떻게 합식을 어떻게 해야 돼? 뒤에도 아기자기가 있고 앞에도 있고, 음, 이렇게 합식을 해야 되나? 한번 흙을 털어볼게요. 흙은 대충 제가 지금 털어갖고 왔거든요. 음, 저는 뿌리를 많이 정리는 안 할 거예요. 코트, 코코피트에 심어져 있던 거라서 흙은 지금 다 털어야 될 것 같아요. 얘는 제가 요즘 페리도트를 한 번도 안 썼더라고요. 이 아이를. 그래서 이게 물들면 빨갛게 예쁘게 물드는 아이인데 한번 구매를 한번 해봤어요. 여기 여기까지는 뜯을게요. 이거는 따고 이걸로 하면 날카로워서 이게 지금 다 제가 지금 손으로 하고 있거든요. 근데 하얀 게 이게 뭐지? 손깍지는 아니지? 잘라버릴게요. 이렇게 하나 하고 이것도 하나. 이게 적심 군생인 것 같아요. 여기 적심 자국이 이게 있죠? 적심 군생이에요. 잠깐만요. 이걸로 털어야 되겠어. 손으로 하려니까 여기 적심을 하고 조금 나왔나 봐요. 또 끊어내야지. 뒤에서 얘가 얘가 따로 뿌리를 내리면 나중에 분리가 되더라고요. 이걸 다 잘라내고 끊어내고 이렇게 한번 해보려고요. 장마가 올해는 빨리 올려나? 왜 이렇게 비가 자주 오는지 모르겠어요. 엊그저께 소나기가 그냥 엄청 쏟아져가지고 퇴근하는 길에 소나기가 그냥 홈빡 다 맞고 들어왔어요. 거의 다 와가지고 아파트 앞에 거의 다 와가지고 소나기를 맞았어요, 제가. 깔망을 잘라서 하고 저 요걸로다가 요런 걸로 하려고요. 달라, 달라붙게 바짝 달라붙게 하고 밑에는 마사를 어차피 얘네들 키핑장으로 가져갈 거니까 마사를 살짝만 할게요. 마사를 하고 아유 지저분해. 일단 집어넣어 놓고 또 보고 이거를 버리고 올게요. 조금만 놓고 얘들아 비치 이렇게 자구 때문에 애기 자구 때문에 어떻게 해야 어떻게 합식을 해야 예쁘다, 예쁠까? 합식은 저는 영 젬병이라서 그냥 애기 자구 뒤에 거 포기하고 이렇게 이렇게 살짝 틀을게요. 살짝 틀어서 한번 심어볼게요. 다 생겨 난리가 났네. 애기 얼굴에 마사가 들어갔어.
지저분하니까 장을 쓸어놓고. 화분이 완전 농화분이 아니에요. 얘가 그냥 긴 화분에다 안 심고 이렇게 심어보려고. 아주 애기애기해서 올해는 여기다 그냥 키워보고, 여기가 너무 허전해. 마사로 중간 마사로 살짝 덮고 여기 때문에 이거를 목대를 푸 여기 뭐 파묻어야 되는데 여기가 보이네. 페리도트를 식재를 했습니다. 페리도트 이렇게 심었어요. 그 다음에는 요거, 아이고, 아이고, 질리언 금을 한번 심어볼게요. 하약을 떼고, 하약이 많네. 하약을 떼고, 삼 두짜리에요. 질리언금. 삼 두. 여기에서 잔뿌리가 이렇게 나와 있어요. 띄어버려야지 그럼. 예쁘다. 또 뿌리는 안 잘랐어요. 깔망을 깔고 조금만 무거우니까 흙을 놓고 여기를 앞으로, 여기를 앞에 이렇게 앞에 해야 될 것 같아. 도망간 것 같다. 이번에는 여기로 와. 질리언 금이에요. 토요일인데 오늘은 집에 아무도 없고 저 혼자 있으니까 좋네요. 이래서 집에서 아이들도 한번 심어보고. 합식을 정성스럽게는 못하는 것 같아. 그냥 심는 거지, 그냥 심지. 정성스럽게 막 이렇게 못해요. 그래도 뭐 아이들이 잘 살더라고요. 잘 크고 잘 살고. 예쁜가요? 근데 얘는 질리언 금인데 금이 뭘 보고 금이라는지 몰라요. 그냥 질리언 금이라서 사긴 샀는데 아직 얘는 물도 어떻게 드는지도 모르고 빨갛게 드나? 뭘 보고 질리언 금, 금기는 없는 것 같은데 모르겠는데 이쁘긴 하네요. 화분도 빨간 데다가 심어놓으니까 잘 어울리네. 흙을 털어오니까 금방 심네요. 심는 거는. 다음에는 즐리아나. 줄리아나도, 줄리아나도 흙을 얘는 젖었어. 흙이 젖어가지고 얘는 깨끗이 안 털어도 될 것 같아요. 흙을. 이게 모래 흙이라서 그냥 이렇게만 털고 할게요. 줄리아나도 애기애기 해요. 애기애기. 여리여리하네. 줄리아나 팔천 원 주고 산 건데 애리애리한 거. 줄리아나는 묵으면 참 예쁘죠? 빨갛게 묵으면. 제가 마사를 캠핑에서 갖고 와야 되는데 잊어먹고 오면서 그냥 와가지고 마사가 별로 없어. 마사를 가져와야지 하고 가가지고 그냥 왔어요. 이거 안 피지. 줄리아나는 어디를 아플까? 어디를 할까? 여기가 낫다. 줄리아나는 잎꽂이도 잘 된다는데 여기 어차피 떨어질 것 같은데 떼어버려야지. 잎꽂이를 한번 해봐야죠. 도전해보고. 줄리아나는 빨갛게 물드는 애라서 제가 파란 화분에다 심는 거예요. 이쁘다. 파래도 이쁘네. 파래도. 빨개면 더 이쁠 텐데. 묵으면. 그다음 일 년, 일 년, 일 년은 넘게 묵어야지 예쁘겠죠? 마사를 따가, 아이고, 아이고. 헉, 요 이파리 따지네. 잡아가지고 예쁘다 예뻐. 즐리아나, 홍포도, 질리언금 세 개를 합식했어요. 심었어요. 잠깐만 여기를 정리 좀 해요. 이렇게 심어봤습니다. 더워야지 먹겠네. 예쁜가요? 아이고, 카메라, 카메라를 흔들었어요. 오늘 즐리아나, 질리언금, 얘는 또 잊어먹어서 페리도트 세 개를 식재를 해봤어요. 예쁘죠? 저는 예뻐요. 감사합니다.